건물 7층에 매달린 대형 간판이 바람에 크게 흔들리더니 뚝 떨어집니다. 굉음과 함께 추락한 곳은 인도였습니다.
아무래도 또 크다 보니까 이게 뚝 떨어지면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바뀌어야 된다 생각해.
여기는 광주광역시 충장로. 들쑥날쑥하게 인도 쪽으로 튀어나온 돌출 간판.
좀 많이 복잡스러워서 한눈에 안 보여서 보기가 좀 안 좋다? 안 좋다기보단 많이 혼잡하다?
눈에 띄려 앞다퉈 설치했지만 이젠 보기 싫은 흉물이 되어버렸는데. 그런데 바로 옆 분위기는 다르다? 돌출 간판은 사라지고
오랜만에 왔는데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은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길이 좀 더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기는 해요.
아담하고 잘 정돈된 간판들.
거리의 분위기가 달라지죠. 왜냐면 작아도 보일 건 다 보이는데 좀 쾌적해 보이고 좀 넓어 보이는 느낌도 들고, 간판이 크면은 좀 좁아 보이고 좀 위험해 보이기도 하니까 다들 이쪽 길을 더 선호하는 것 같긴 해요. 저희도 그렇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쪽은 이제 간판도 쬐까맣고 불도 다 켜져 있고 한 번에 볼 때 편한데, 이제 뒤쪽은 겹쳐져 있는 것들도 많고 간판도 거의 다 꺼져 있고 딱 보기에도 뭐가 뭔지는 잘 모를 것 같아요.
총 1098m의 거리 간판을 교체하고 있는 광주광역시.
아주 좋습니다. 거리라도 조명을 좀 환하게 비추어서 뭔가 생동감 있는 그렇게 해서 영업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자. 그런 계기로 해서 간판 정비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돌출 간판을 선호하는 상인들도 있다고.
주민의 동의를 전제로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간판 개선 사업의 필요성에 대해서 협조를 구하는 부분, 그리고 동의를 구하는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자 그리고 조금 넘어야 할 산이었습니다.
가게도 살리고 거리도 살리는 간판의 힘.
기존에 있는 노후화된 골목과는 다르게 골목이 이제 새로워졌다는 느낌이 드니까 지역 축제를 개최하다 보면은 기존에는 이제 잘 안 오시던 분들도 조금 더 이제 발길을 더 돌리셔가지고.
간판을 바꿔나가는 또 다른 지역, 충청남도 청양군. 이랬던 간판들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일단 간판 개선 사업은 돌출 간판을 철거하는 게 원칙이어서 그 철거를 지금 저희도 많이 했거든요. 앞으로 계획은 청양 시가지를 마무리했으니 다른 면 쪽에 있는 소재지를 간판 개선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한국지방재정공제회 한국옥외광고센터가 13년째 진행 중인 간판 개선 사업.
지역의 주민들도 오래된 간판에서 새 것으로 바꾸다 보니까 상가 자체가 밝아지고 깨끗해진다는 의견들이 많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손님들도 많이 오시고요. 그래서 매년 간판 개선 사업을 해보면 지역의 주민들의 호응이 높습니다. 작년부터 지자체와 공공기관들의 간판 그리고 안내 사인을 교체해주는 공적 옥외 광고물 시범 사업을 새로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나라 사회 전반의 경관 개선과 그런 활동 모델들을 새로 만들어보는 기회를 삼고자 합니다.
전통을 품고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도시. 국방 군수산업의 메카. 논산의 변혁은 계속됩니다.